가수 겸 배우 중에 김창완 씨라는 분이 계시죠. 그분이 십 년 전 한 연말 시상식에서 새해 다짐에 대한 그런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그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에 특별한 기대를 걸지 않겠습니다. 새해를 마치 처음 태양이 뜨는 것처럼 맞지 않겠습니다. 새해에 갑자기 내가 착한 사람이 된다거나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다는 망상도 접겠습니다. 새해에는 돈을 많이 번다든가 건강이 넘치길 바라는 터무니없는 꿈을 꾸지도 않겠습니다. 다만 새해에는 잘 보고 듣고 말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한 배우가 시상식에 나와서 많은 사람들에게 고백한 자신의 새해 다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새해 다짐은요, 오늘날에도 많은 분들에게 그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 다짐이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이 줄까요? 그분은요, 그 새해에 대한 거창한 포부 대신 우리가 가장 중요하지만 그만큼 가장 소홀히 여길 수 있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그 인생의 기본기에 대해서 충실하겠다라는 다짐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새해 첫 번째 주일입니다. 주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어떤 다짐을 드리면 좋을까요? 물론 때로는 거창한 포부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가 공통적으로 다짐해야 될 것은요, 신앙의 기본기입니다. 영락교회를 담임하셨던 한경직 목사님에 대한 유명한 일화가 있죠. 많은 분들이 아실 것입니다. 이 목사님께서 남한산성 계곡 근처의 작은 집에서 이제 여생을 보내고 계셨습니다. 은퇴하신 후에 그렇게 그곳에 홀로 지내는 시간이 많으셨는데요. 많은 목사님들이 이 한경직 목사님께 찾아갔다고 합니다. 인사를 드리러 가고요. 그리고 한 번은 한국교회의 꽤 유명한 목사님들, 한국교회의 지도자 같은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여겨지는 그런 목사님들이 한경직 목사님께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목사님께 덕담을 부탁드렸습니다. 그러자 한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목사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목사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여러분, 무슨 말이죠? 신앙의 기본기입니다. 거창하고 대단하고 화려하고 어마어마한 비전, 때로는 그것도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지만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요, 신앙의 기본기입니다. 예수를 잘 믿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오늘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새해 첫 번째 주일, 저와 여러분의 다짐 가운데 다른 어떤 다짐보다도 예수를 잘 믿는 그 신앙의 기본기에 대한 다짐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을 통해서 더 예수님을 잘 믿게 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그 누구보다도 예수를 잘 믿었던 사람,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을 통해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배울 수 있는데요. 가장 처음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것은요, 자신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었다라는 의미죠. 근데 이 부분을요, 헬라어 시제로 보면 정확히 현재 완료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현재 완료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요, 과거에 그 사건이 일어났고, 그리고 헬라어 현재 완료의 특징, 과거 완료의 특징은 지금도 그 사건이 영향력을 끼쳐서 유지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요, 과거에 자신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예수를 믿는 순간 나의 과거의 자신은 죽었고, 그리고 지금도 그 과거의 나는 죽어 있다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의 고백입니다. 여기서 내가 죽었다라는 것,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는 의미는요, 그냥 내 고유의 캐릭터와 내 성향과 나의 개성이 죽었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내가 죽었다라는 것은요, 나의 과거의 죄와 나의 실패, 나의 상처, 수치, 아픔, 여전히 나를 짓누르고 있는 그 과거의 사건이 이제는 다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죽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그 중에 하나는요, 더 이상 예수를 믿는 순간 과거에 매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는 새롭게 되었고, 그리고 지금도 새롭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지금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과거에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 나는 새로운 내가 되었습니다. 그 새로운 나는 어떤 나입니까? 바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고 있는 나입니다. 예수와 나는 하나 되었습니다. 연합하였습니다. 그리고 나는 언제나 그 예수가 내 안에 사심으로 그분과 함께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라고 할 때는 여기는 현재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언제나 내가 그분을 인식하지 못할 때도 그분은 내 안에 살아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은요, 내 안에 예수가 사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 예수와 언제나 함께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종교생활과 일상생활이 분리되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언제나 그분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있을 때에도, 가정에 있을 때에도, 일터에도, 학교에도, 세상 친구와의 만남 가운데서도 그 예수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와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와 하나 되어 함께 살아갈수록 무엇을 발견하게 됩니까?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여러분, 예수와 함께 살아가는 시간들이 깊어질수록요, 예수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예수가 나를 사랑합니다. 심지어 자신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기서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아가페입니다. 변함없는 사랑, 영원한 사랑, 조건 없는 사랑, 있는 그대로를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잘 믿는다라는 것은요, 예수가 나를 이토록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발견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도 그 예수를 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제가 어떻게 부족하지만 예수를 점점 잘 믿어져 가는지 여러분 생각해 보니까요, 제가 예수의 사랑을, 그 말도 안 되는 사랑을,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사랑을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저는요, 사실 예수가 저를 싫어하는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저를 혐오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참 많이 방황을 했는데요. 그때 학교에서 소위 말하는 문제아였고요. 제가 기억나는 게 제가 변화되자 제 누나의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김희석이 변하면 분명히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교회를 잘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그런 시간을 보내면서 아, 예수님이 나를 이제는 참 싫어하시겠다. 나도 내가 싫은데, 내가 봐도 나는 이렇게 별로인데 이런 나를 예수가 과연 사랑하실까? 당연히 싫어하시지. 그런 마음으로 지내다가 어느 날 그 예수가 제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을 떠나 있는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시는 모습으로 제게 찾아오셨습니다. 믿을 수 없는 광경 앞에서, 그 십자가 앞에서 저는 그 예수가 저를 싫어하고 혐오하는 줄 알았는데 그 예수가 저를 변함없는 사랑으로 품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 젖어 들어가면서 변하기 시작합니다. 사랑을 받고 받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알아갈수록 예수가 좋아집니다. 예수를 사랑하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즐거움이 되어갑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은요, 예수를 잘 믿어갈수록 발견되어지는 진리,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래서 그 예수를 알면 알수록 그 예수가 더 좋아지는 것입니다. 그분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런 무슨 뜻입니까? 이제 이 몸이 사는 이유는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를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습니다. 예수를 위해 삽니다. 나 같은 죄인 사랑하신 예수, 그 예수를 사랑하고 사랑하다 보니 이제는 예수를 위해 살고 싶은 것입니다. 헌신은 강요가 아니라 헌신은 사랑의 자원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예수를 잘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술관 옆 동물원이라는 영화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 이 영화에는요, 한국 영화에서 아주 대표되는 그런 명대사가 등장합니다. 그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사랑이라는 게 처음부터 풍덩 빠지는 건 줄만 알았지, 이렇게 서서히 물들어 버릴 수 있는 건 줄은 몰랐어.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께 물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께 점점 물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의 사랑을 경험하고 예수의 사랑을 누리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 예수의 사랑이 내 안에 흘러들어 흘러들어오며 그 예수로 젖어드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 예수께 잠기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예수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예수 믿는 기쁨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그렇게 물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께 잠기는 것이고요, 결국에는 예수께 충만히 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요, 그 예수를 위해 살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그 예수의 사랑 같은 사랑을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와 존 칼빈이 동시에 참 존경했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십이 세기 프랑스 클레르보라는 곳에 살았던 베르나, 베르나르라고 하는 분이십니다. 성 베르나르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은 루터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베르나르를 모든 작가들 중에서 그리스도를 가장 매력적으로 설교한 사람으로 생각한다. 그가 그리스도를 설교한 것은 무엇이든지 따르며 그가 그리스도께 기도한 믿음 안에서 나도 그리스도께 기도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참 예수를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분이 작사한 찬양이요, 지금도 오늘 우리가 부르는 찬양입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그 얼굴 뵈올 때에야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이 짧은 고백 안에 그 예수를 향한 갈망, 예수를 사랑하는 마음, 예수를 향한 그리움이 묻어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성 베르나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분이요, 그렇게 예수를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그리고 성경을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그리고 많은 성도들의 모습을 보다가요, 나름대로 하나님 사랑에 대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성숙해져고 그리고 충만해져가는 과정을 네 단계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로 충만해져가는 네 가지 단계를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먼저는요, 자기를 위해 자기를 사랑하는 단계입니다. 그냥 본능적이고 이기적이고 그야말로 자기중심적인 사랑, 그야말로 나만을 위한 사랑을 추구하는 단계입니다. 이것이 모두 그냥 일반적인 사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단계는 어떤 단계냐면요, 자기를 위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단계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얻기 위해, 그 하나님이 주시는 성공을 얻기 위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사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계산적인 사랑이고요, 기복적인 신앙입니다. 그 다음의 단계는 어떤 단계입니까? 이제는요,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단계입니다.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 그 무한한 사랑, 그 사랑을 받고 받고 받다 보니 이제는 나를 위해 그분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나를 조건 없이 사랑해 주신 그 예수가 너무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위해 예수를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 사, 이 사랑을 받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고난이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려움이 찾아와도 상관은 없습니다. 때로는 인생에 골짜기가 찾아와도 그래도 변함없이 예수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단계는 어떤 단계인지 혹시 아십니까? 하나님을 위해 자기를 사랑하는 단계입니다. 여러분, 이 표현이 참 놀랍죠? 하나님을 위해 자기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며 사랑하는지를 알기 때문에 이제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내 자신을 언제 사랑했습니까? 처음에 이 단계 때 말씀드린 그 사랑처럼 그냥 무엇인가를 얻고 소유하고 조건을 갖춰야만 내 자신을 인정합니다. 그래야지만 겨우겨우 내 자신을 용납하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일반적인 사랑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경험하다 보면요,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이제는 더 나아가서 그 하나님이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는요, 진정한 자존감, 가장 건강한 자존감, 지위와 조건과 사람의 눈과 시선과 그 어떠한 인간적인 갖춰진 것으로 인한 그러한 내 자신을 향한 사랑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에 근거를 둔 자기를 사랑하는 진짜 사랑, 그 사랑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수를 믿고 믿고 믿으며 예수를 잘 믿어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점점 사랑이 깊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로 충만해져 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어떠한 사랑 안에 거하고 계십니까? 어떤 사랑의 단계 속에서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혹시 여전히 나의 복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진 않습니까? 여전히 나의 성공과 내 인생의 안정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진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넘어서 더 예수를 충만하게 사랑하는, 그 예수로 충만하게 되어지는 그 믿음으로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 이제는요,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종교 생활이 아니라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를 향한 우리 안에 뜨거운 사랑의 그 고백으로 가득 찬 살아있는 주님과의 만남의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이천이십육 년 예수로 충만하여서, 그 예수로 충만한 사람의 특징, 나는 예수로 충분합니다. 이미 나는 충분합니다. 그 예수의 사랑이, 그 예수의 영원한 은혜가 내 삶 가운데 주어지셨음을 알기 때문에 나는 그 예수로 충만하고 예수로 충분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 파리연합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예수로 충만하여 예수로 충분할 때, 그리하여 우리 파리연합교회가 예수로 충만하여 예수로 충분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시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이천이십육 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